이게 보면은 북한 사회 안에서 비장애인과 장애인 간의 그 차별을 떠나서 장애인끼리도 차별이 있어요.
네. 네. 네.
그게 뭐였냐면은 남녀 장애인 차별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제가 어렸을 때 학교를 갈 때 앞에서 여자 다리 저는 분이 걸어오면은 에이씨 재수 없다고 침을 뱉어야 그 애군이 물러간대요.
아, 네. 아,
그리고 남자 장애인이 앞에서 걸어오면은 아, 오늘 남자 절름발이 봐가지고 너무 재수가 좋다. 이런 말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나왔었거든요.
저는 많이 들어는 봤는데 그냥 스쳐 지나갔어요.
예. 네. 잠깐만요. 그냥 지나갔다고요?
예, 내 일이 또 아니니까 그래서 마음속으로 안타까웠지. 그냥,
아, 나는 다리를 저는 사람이 아니니까.
예, 그냥 스쳐 지나가고 집에 와서는 그렇게 말하기 좋아하나 하고 그냥 그래서 그렇게 지나갔어요.
예. 예, 그러니까요.
마음속으로는 아팠지요. 아, 예,
신체적인 어떤 그게 장애가 다르다 뿐이지 겪는 마음의 서름은 같은 거잖아요.
예, 예. 근데 남자를 보고 재수 좋고 여자를 보고 재수 나쁘고 그거는 들어보니까, 예.
예.
그 엄마가 물어보니까 나 모르겠다, 나도 그런 일을 경험 못 겪어봤으니까. 그리고 말더군요.
아마 북한의 남존여비 사상이 강하잖아요.
예,
그래서 아마 거기서 또 나온 차별인지도 모르겠어요.
예, 예.
사실 대한민국에 지금 3만 5천 명이 넘는 탈북민들이 와 있습니다. 이분들이요, 대한민국에 와서 가장 많이 놀라고 감탄하는 것 중에 하나가 복지정책인데요. 그 중에서도 장애인 복지정책이에요.
네, 맞아요.
북한의 장애인 인권 실태에 대해서 직접 당사자인데 들으니까 제가 살 때 느꼈던 거랑 다르게 저도 부끄러워지고 막 가슴에 분노 들고 이랬거든요.
예, 예,
한국에 와서는 그래도 우리가 이게 좀 따뜻한 얘기를 기대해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장애인으로 그러면 한국에 와서도 등록을 하셨나요?
예, 예.
아, 예.
오자마자 하나센터 선생님이가 데리고 다니며 대구 의료원 가서 이렇게 다 이렇게 검사하고 신체 장애인으로 서울로 또 올려보내고 그다음 6급 그거로 나왔어요.
네. 예. 예. 아, 장애 6급으로요.
예.
어떤 혜택들을 받고 있어요?
일 못하니까 수급비 받고, 예, 수급비 받고, 그다음에 열차 왔다 갔다 다니는 거 절반값 해주고, 예.
네. 생계급여. 예. 아, 기차비요. 예.
그다음에는 저는 가장 좋아하는 거는 다른 건 떠나서 공부도 싫었어요. <laughs> 노래를, 예술을 좋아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가서 무뚝뚝 떼들어가서 예술 그런 문화협회에 들어가가지고 저를 받아들이지 않겠어요.
어머나.
그러니까 제가 죽기 전에 좀 화려하게 입고 사람들 앞에서 좀 노래 부르고 싶어요.
예, 예,
우리 이북에서는 키 작고 이런 거는 뽑지 않는데 여기는 자기 국가에서는 능력이 있으면 다 된다잖아요.
예. 아, 당돌하시네요.
그러니까 노래를 좀 한번 불러보라 하더군요.
예.
훈련 좀 더 해서 하면 좋겠다. 훈련 좀 더 해서 무대에 올라서라.
어, 예.
그래 단번에 합격 맞아가지고 너무 반가워서 고맙고 반갑고 눈물 나더군요.
어.
저 같은 거 다 받아주고.
아.
예, 상관이 없대요. 누가 키를 본다고. 내 능력만 있으면 다 된다고.
음.
광고 좀 해야 부끄러워하지도 말고 담대하게 무대에 올라서라고.
자, 그러면 대한민국에서 당당하게 문화예술협회를 들어가서 그것도 북한식으로 표현을 하자면 당 간부죠. 회장님한테 나 받아달라는 담대함이 있었는데 <laughs> 얼마나 노래를 하고 싶었겠고 또 잘 하시는지 박수를 좀 청해 안 들을 수가 없어요. 우! <laughs> 네. 아, 괜찮아요. 그냥 북한에서 하던 노래 부르셔도 되고요. 대한민국에 와서 나 이 노래 너무 좋아. 그래서 노래방에서 부르셨던 노래를 하셔도 돼요.
할게요. 달이 뜨는 밤이 오면 고향이 그리워 바다 건너 계시는 어머님 보고 싶소. 세상에 달님은 하나뿐이라. 어머님도 달을 보며 이 딸을 그릴 테지. 이상입니다.
대한민국에 오셔서 이렇게 마음껏 그 협회에서 노래도 배우면서 꿈을 펼치시는 모습이 자랑스럽고요.
네. 너무 좋아요. 예. 너무 진짜 한국에 오니까 그게 좋아요. 우리 장애인들을 정말 사람답게 내세워주고 취직해주고 밥 먹게 해주고 너무 고마워요.
예. 예.
북한 같으면 그 시정자 퍼진다고 그러는데 여기는 안 그래요.
네.
그냥 똑같이 똑같이 다 대해주고.
예. 이제 사람들이 장애인을 바라보는 시선이 다 하나 같을 수는 없어요.
맞아요.
그래도 어느 정도 차별이 있거든요.
있어요.
그렇지만은 국가에서 제도 자체가 장애인을 사랑해야 되고 더 우대해줘야 되고 이런 방향으로 끌고 가니까 언제든 그런 것들이 계속 해소될 가능성이 있는 거거든요.
너무 너무 고맙지요. 예. 네.
저 제도적 개선이 없는 북한 사회에서는 누가 알려주고 본보기를 보여주지 않는 한 이 편견이라는 게 바뀌기 쉽지 않거든요.
네.
먼저 우리 탈북민들이 인식 개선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런데 요즘 북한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예.
예, 2003년에 장애자 보호법을 제정을 했고요. 2016년에는 유엔 장애인 권리 협약이죠. CRPD에 비준을 하더니요. 2018년에는 이행 보고서까지 제출을 했더라고요.
아.
그리고 종종 요즘 북한 소식들을 듣다 보면은 조선중앙텔레비전이나 노동신문에 장애자들을 좀 잘 돌봐줄 때 대한 포치를 하기도 하더라고요.
아.
아주 기대가 되는 변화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최근에 대한민국으로 탈북하신 아주 따끈따끈한 새내기 탈북민을 모셔가지고요. 북한 정권이 그리고 또 북한 주민들이 이 장애인을 바라보는 시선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얘기를 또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꼭 하실 말씀이 있다고요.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죄를 내세워주고 저 같은 거 사람 취급도 다 해주고 하는 대한민국을 위해서 그냥 열심히 살 생각밖에 없어요.
네.
또 말하고 싶은 거는 우리 저 이북에서
예. 예.
저를 비롯한 그 작은 거인들이나 장애인들을 다 똑같이 이렇게 남한처럼 행복하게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출연하셔가지고 어찌 보면 마음의 상처나 그런 기억들일 텐데 또 정성을 다해서 이렇게 얘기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 더 건강하시고 꿈을 마음껏 펼치면서 대한민국에서 사시길 응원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우리 고향 북한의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봄바람이 부는 그날까지 NK봄TV의 강은정이었습니다. 오늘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수고하셨어요, 정말.
수고하셨습니다.